안녕하세요, 올바람입니다. 연말이라서 해야 할 일이 많아서 그런지 요즘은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지난주에 애플의 자율주행 연구 프로젝트, 그 프로젝트 타이탄에 대해서 다뤘던 이후로 한 일주일이 조금 넘은 시점이죠. 최근에 애플 카에 대한 뉴스가 한번 나오면서 이에 대해서 한번 또 다시 한번 정리를 할 겸 다뤄볼까 합니다. 뭐 자세한 뉴스는 여기서 잘 정리가 돼 있는데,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IT 제품이 시장에 받아들여짐에 있어서 어떤 라이프 사이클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실제 거의 innovator들이 앞다퉈 쓰는 어떤 완전한 초기 시장을 지나서 본격적으로 얼리 어답터가 쓰기 시작하는 시점, 그 사이쯤에 예를 들어서 뭐 아이폰이 나오고 나서 곧바로 안드로이드의 시대가 따라서 올라오면서 공급 측면에서의 혁신이 반드시 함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진영의 등장으로 하여금 본격적인 스마트폰 시대의 시작을 폭발시켰습니다. 그래서 애플이 최초가 아닌 것을 최초처럼 파는 힘을 가졌다는 점을 말씀드렸었고, 그것이 이들은 애플은 결국엔 완전한 제품성을 갖고 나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애플이 제품을 내놓을 시기가 되면 그제서야 이제 시장이 시작됐다고 느끼는 그러한 심리까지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웨어러블 이어폰도 혁신가들만 쓰던 시기에서 이런 애플이 내놓으니까 시장이 완성되고, 아이패드도 2000년도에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들었다가 실패했던 거를 한참이고 보완을 해가지고 애플이 아이패드로 내놓았죠. 그런데 어쨌든 테슬라가 이 시기를, 얼리 어답터의 시기를 상당히 앞당겼고, 그래서 이제 수면 위로 슬슬 애플이 드러나는 듯 합니다. 자율주행에 있어서의 이 chasm이 될 시기는 제가 볼 때는 법과 제도가 완비되었을 때라고 볼 수 있고, 그런 점에서 2024년을 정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지금 자율주행과 전기차 업계에서 자본력이나 기술력이나 인적 자원 등을 선점해서 선두그룹에 있는 테슬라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와 전기차를 이걸 동시에 얘네들이 통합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혼용해서 쓰이고 있지만, 실제로는 자율주행과 전기차나 뭐 수소차나 아니면 뭐 내연기관차나 이거는 조금 분산해서 볼 문제입니다. 물론 차량의 전장화라는 측면에서 EE 아키텍처를 갖춰야 한다는 측면에서는 전기화 이건 필요한 과정이겠지만 굳이 완전하게 똑같이 가는 측면은 아니죠. 그러니까 하드웨어적 OS 통합이나 소프트웨어적 OS 통합까지 모두 이루는 기업이, 모두 완벽하게 일어날 수 있는 기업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거는 이전에 자율주행을 개발하는 수많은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들이 있고, 그리고 전기차 쪽을 먼저 개발하려는 리비안이나 현대자동차 등도 꼽을 수 있겠죠. 현대자동차는 특히 이번에 소프트웨어적 통합 OS를 얘기를 빼고 발표를 한 부분을 보면 주로 전기차 분야에 조금은 주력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자율주행이 차세대 자동차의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것이 애플의 생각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죠. 이제 우리는 피처폰을 쓸 때와 지금 같은 폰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피처폰일 때와 스마트폰일 때의 중심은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스마트폰으로 가면서 OS를 가진 자들, 애플과 구글, 그러면 그들은 스마트폰의 기능을 확장시켜 줄 수 있는 핵심 길목이라고 볼 수 있는 구글의 플레이스토어나 애플의 앱스토어처럼 두 가지의 마켓을 가졌고 그것으로 인해서 아직까지도 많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2014년부터 2019년까지 애플은 프로젝트 타이탄에 대해서 꾸준히 개발해오고 있음을 얘기를 드렸었고 해로는 이제 6년에서 7년 가까이 되어갑니다. 2019년에 인수한 드라이브 AI와 그리고 2020년에 인수한 엑스노 AI를 통해서 결국에 테슬라와 비슷한 방향으로 향하나 엑스노 AI의 사례를 봤을 때 결국에는 드라이브 AI가 기존에 이제 아니던 차를 자율주행차로 만들어주는 키트 개발에 공을 들였음을 생각해 볼 때 드라이브 AI와 엑스노 AI의 인수건으로 바라본 애플의 전략은 기존의 차량들을 자율주행차로 바꿔내는 것, 그리고 그 사이에 iOS를 심는 것에 조금 더 핵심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엑스노 AI라는 회사는 이제 드라이브 AI는 자율주행차임을 모두 알고 계실 테고 엑스노 AI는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저전력 이미지 인식 센서를 만드는 데 특화된 기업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가 설립해서 저전력 머신러닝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를 개발하는 기업이죠. 어떻게 보면은 테슬라가 어쨌든 낮은 컴퓨팅 파워로도 높은 컴퓨팅 파워로서의 낼 수 있는 그런 머신러닝 소프트웨어와 같은 정확성을 가져갈 수 있도록 했던 빅 딜이라고 볼 수 있는 작년에 딥스케일 인수와 애플의 빅 딜이라고 볼 수 있는 엑스노의 AI 인수는 꽤 닮아 있습니다. 한마디로 레벨 4와 5를 가려면 서버용 컴퓨터를 이렇게 트렁크에다 상당히 많이 넣고 달려야 하는데 기존의 자동차의 칩셋에서도 AI 칩을 더 강력화시킨 것만을 넣는 정도로도 충분히 기존의 자동차에서 자율주행이 가능하도록 만드는 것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래서 드라이브 AI도 마찬가지로 엑스노 인수 후에 대략 10개월이 지난 그 시기쯤에 TSMC가 애플 카에 탑재될 AI 칩 공동 개발에 나섰다는 뉴스를 통해서 볼 때 저전력에 초점을 맞추고 있던 원래 애플 칩 디자이너들이 많이 이런 TSMC와의 협력을 통하고 있는 듯 보인다. 그리고 애플은 추가로 AI 칩이라든지 배터리, 카메라 센서, 디스플레이 등에 굉장히 이쪽에 최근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스마트폰 시장도 안드로이드 1.0이 2008년 9월에 등장을 했습니다. 2008년 9월에 등장을 했고 2009년 2월과 4월, 9월, 10월에 각각 버전 1.1, 1.5, 1.6, 2.0까지 계속해서 빠르게 개선되면서 애플과 본격적인 경쟁 구도로 들어가기 시작했고, 그리고 나서 2010년도부터 바로 매출 증가율이 하늘을 치솟게 됩니다. 이제는 조금 공수가 바뀐 입장입니다. 애플의 입장에서 볼 때. 원래는 뚜렷한 브랜드가 없는 상황에서 애플이 들어가서 chasm을 뚫고 시장의 1위 브랜드에 들어가는 걸 목표로 했었으나 지금은 테슬라가 생각보다 나름 괜찮은 브랜드 파워를 얻는 데까지 성공했으므로 공수가 바뀌었다고 평할 수 있겠죠. 배터리와 칩 연구, 센서, 카메라, 디스플레이 등에서 결국에는 테슬라만의 장점을 살려서 이전의 빅 사이클에서 애플이 취했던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 와중에 올해 애플의 위탁 생산 파트너인 폭스콘이 공교롭게도 올해에 전기차계의 안드로이드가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전기차에 있어서 나를 사용해라. 우연일 수도 있겠지만 시기상 꽤나 적절한 발표였고 이것이 많은 의문을 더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대만의 경제지 이코노믹 데일리 뉴스는 애플이 부품 생산을 위해 자동차 부품 공급업체인 비즈링크, 해킨 토미타 등에게 2021년 9월에 시장에 출시될 자율주행 전기차의 부품 생산을 서두르라는 명령을 받은 바 있다고 확인되었습니다. 이것이 대량 생산으로 이어지는 것인지 어떤 제품인지는 정확히 봐야 알 수 있겠지만 단순히 의미는 없는 내용은 아닐 것이 이 기업이 모델 Y의 주문에 대해서도 가장 먼저 알렸던 뉴스 중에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비즈링크나 헤다에 대해서는 이 모델 Y에 각각 하네스나 케이블 등 전선 등을 공급하는 회사였죠. 한마디로 폭스콘은 이제 자신이 전기차 아키텍처와 배터리 등 애플카에 필요한 필수 구성품을 자사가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루프벤처스의 짐 먼스터는 자율주행차의 개발 계획을 추진하는 애플에 대해서 한번 평가했습니다. 이분은 원래 그 빅테크 기업들이 앞으로 이제 FAANG이 예전 같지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도 이제 애플은 그 3조 달러 기업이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좀 애플의 bullish한 의견을 가지고 있는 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분이 이제 자율주행차의 개발 계획을 추진하는 애플에 대해서는 이분은 이제 2024년으로 바라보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나왔던 것이 애플의 전략이 로이터를 통해서 전해졌던 때에 먼스터는 테슬라의 주가에 단기적으로 부담은 주겠지만 그러나 애플카 소식이 2024년이라면 테슬라의 multiple, valuation상 multiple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핵심은 결국에는 전기차 혁명이 애플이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 빠르게 이루어질 것이고 테슬라는 이미 상당 부분의 마켓 쉐어를 차지한 후일 것이기 때문에 테슬라에게 영향이 적을 거란 얘기를 했는데 그에 있어서 디테일로 더하자면 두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전체 EV는 지금 판매되고 있는 자동차의 3%에 불과하다는 점. 그래서 5년 후에는 이것이 30%에 가까워질 것이기 때문에 이미 안드로이드인 애플이 없더라도 충분히 성장할 수 있다. 그리고 애플카의 영향이 주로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업체에게 미칠 것이다 라는 전망을 하면서 리스크에 대한 언급을 일축했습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방향으로건 최근에 컨슈머 리포트 보고서를 보더라도 전기차로의 전환은 생각보다 빠르다는 점이고 테슬라가 가져가게 될 마켓 쉐어 그 자체는 꽤나 공고할 듯 보인다는 점입니다. IoT 시대와 이제는 고사양 칩들이 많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되는 시점인데 이제 조금 사이드로 얘기하자면 저전력이 중요해지는 시대이고 그렇기 때문에 TSMC 매력도는 조금 더 올라갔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새로운 컨슈머 리포트 설문조사 결과 밀레니얼 세대의 78%, 그리고 X세대의 70%, 베이비 부머의 66%, 사일런트 세대의 58%가 전기차에 대해서 고려 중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고려 중이라는 게 꼭 사겠다는 건 아니지만 시장의 잠재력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충분히 인식하고 있다는 것이고 자동차의 평균 사이클이 예를 들어서 뭐 5년이나 10년까지를 내다본다고 쳤을 때 지금 전기차에 대해서 고민할 시점이란 것이죠.
그래서 연료 비용은 평균적으로 연간 800달러 정도에서 1000달러 정도만큼 절약할 수 있는 것으로 드러났고, 전체 수명 주기상 유지보수 비용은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4,600달러 정도를 절약하고, 집에서 야간 전기로 충전이 가능하다면 전기차 인센티브를 받는 걸 기준으로 첫 해부터 내연기관차보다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제 모두가 아는 컨센서스지만 배터리 가격의 하락이나 충전소의 수가 조금 더 빨리 늘어난다면 여기서 좀 더 빠른 속도로 전기차 혁명이 진행될 거란 보고서를 냈는데, 이 충전소의 보편화라는 측면에서 2021년부터 유럽이 탄소 규제를 하고 중국도 규제를 조금 더 강화하고 미국까지도 정책적으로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한다면 충전소의 수가 조금 더 빨리 늘어남에 따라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전기차로의 전환이 좀 더 빨리 이뤄질 거란 생각이 저도 이제 같은 생각입니다. 여기서 마칠까 하는데요. 훌륭한 2인자가 함께 나타나야 시장이 성장하는 것이고, 전기차를 둘러싼 많은 얘기들이 있는 시점에서 애플의 iCar 프로젝트 혹은 프로젝트 타이탄에 대한 언급은 계속해서 내년이고 내후년이고 끊임없이 언급될 듯 합니다. 다음번에는 전기차를 둘러싼 각국의 원자재 전쟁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싶은데 뭐 언제가 될지 장담은 못 드리겠습니다만 차근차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준비할 거는 많은데 시간도 그렇고 좀 마음만 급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비싼 제품은 아닌데 원래는 막 쓰는 모니터 두 개로 그냥 원래 예전에 있었던 거 그 당근마켓에서 산 거랑 이렇게 쓰고 있었는데 사무용으로 10만원대 벤큐 모니터 두 개랑 이제 모니터 arm을 주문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역시 택배 기다릴 때가 제일 기분이 좋습니다. 원래 이제 계속 앉아서 컴퓨터로 주로 일하는 만큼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나에게 주는 선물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일단 뭐 그렇습니다. 택배를 기다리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